하이킹 패밀리 영광으로 오신 분들 합니다. 어서오세요. 자, 오늘은 아르마쓰리 우리 내부 미션, 미션을 진행할 거고요. 오늘, 오늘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어, 디데이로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무사히 끝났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아니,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지나고, 어, 끝나고 이틀이 지났는데, 이제 그래서 우리 후속 부대, 우리 비엠파 이제 후속 부대원들이 이제 나머지 장비를 들고 본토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근데 갑자기, 예, 망할 놈의 독일 놈들이 갑자기 병사들을 이끌고 우리 뚝배기를 깨려고 갑자기 등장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우리 이제 후방에 남아있던 우리 비엠파 분들이 이제 가서 독일군의 상륙을 저지하고 십 분 정도만 막으면 우리 미군의 항공기가 와서 적들의 뚝배기를 모조리 깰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 십 분만 버티면 되겠습니다. 자, 병참기지로 수완하십시오. 적들이 쳐들어옵니다.
보다 보.
가자!
아, 경상도 시간에 이게 뭐야?
아, 누가 뭘 던진 것 같아.
야, 앞에 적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수류탄 조심하고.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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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저쪽에 독일군들이 우리가 점거한 해변에 쳐들어온다.
여기 온다.
예, 상당히 많은 수의 상륙부대가 넘어오고 있어요. 일단 포하고 그 제일 오른쪽에 포 있거든요. 포부터 잡아. 예, 제일 오른쪽에 포가 있어요.
네.
포문 잡고.
보 잡으러 간다.
오케이. 박격포, 박격포도 있으니까 박격포도 잡고 쏘고. 이 박격포는 상륙하면은 애들이 뭉쳐있잖아. 그때 쏘는 게 좋을 것 같아. 상륙할 때 틈을 이용하죠.
일 팀 우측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이야!
적, 접근 중.
여기 벙커 옆에 엠지, 엠지 저거 뭐야, 벙커도 작은 거 달려있거든요.
예. 예, 벙커 앞으로 가면은 이거 위장색에 벙, 엠지 있어요.
하고 있어요.
다 하나씩 들어가서 타시면 됩니다. 예, 벙커 오른쪽에 왼쪽에 보면 예, 작은 벙커들이 있어요. 여기서 엠지 잡으시면 됩니다. 일단 우리가 자들이 상륙을 방해할 방법은 없어. 내리면은 다 쏴주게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포 사격 개시.
좋았다.
발사, 발사! 오우야.
대장전.
다 갈아버려! 와, 숫자 봐라. 어마어마하다. 나이스! 우리가 해안포가 하나밖에 없네.
대장전. 우측 인원들을 끊어버려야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 옵니다.
저쪽에 저 함대 저거 못 터트리나? 예, 저거 터트리면 좋을 것 같은데. 애들이 이제 슬슬 내리려고 각 잡고 있어요.
확인.
오케이, 오케이. 야, 저 상륙함 겁나 튼튼하네. 어, 끼고 나가는데?
저거 때려봐야겠다.
음. 끼고 나, 어, 애들 내리고, 내리고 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좌측에 애들 내립니다.
우측도 내려요.
네. 애들 상륙했어요.
대장전.
어, 저쪽 오른쪽에는 잘 안 보이네. 옵니다. 어, 지금 상륙해, 이거 렉 걸리는 거 상륙해갖고 애들이 많아서 그래요. 엠지로 있는 거 다 써버려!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P 누르면은, 어, 킬수 나와요. 가, 지금, 헨신님 구십 킬. 어, 오케이. 야, 구십 킬인데, 아직 한 십분의 일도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상륙 안 부서지는데요?
와, 상륙함 겁나 튼튼한데?
발사!
쏴라, 쏴! 아, 이게 우리가, 아, 이거, 오케이. 스토리는 나중에 다시 들으시면 됩니다. 야, 잘 죽는데? 오케이.
아, 사수서 거기 그 보병 누구야 저거.
회화탄으로 보병 잡아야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제 슬슬 포격기가 올 때가 됐나?
아직, 아직 이 분, 이 분도 안 지났어요.
한 일, 이 분 정도 남은 것 같죠? 아, 근데 벌써, 아, 이거 우리 벌 칠 분 지났는데?
칠 분 지났다고요?
예, 십 분에 시작했어. 우리 지금 십칠 분이라.
네, 시작을, 시작을 우리가 좀 늦게 했어요.
아, 그래요?
오 분 정도 시작했어요. 오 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상륙가 부쉈다!
여기 탄이 필요하다.
오! 한 뒤에 그 뭐냐, 저쪽에 트럭 가면 있어요.
라인 좋아요.
엠지 탄이 필요하다.
아, 엠지는, 엠지 이제 다 놔, 엠지 다 놔, 엠지 탄 없어, 엠지 다 놔. 엠지 다 놓고 이제 그걸로 쏴. 어.
트럭에서 엠지 꺼내 나와서 거치해서 쏴요.
아, 그것도 그렇네. 오케이. 그 트럭에 엠지 있어요. 들고 와서 빨리 저거 설치해서 쏘면 되고. 애들 상륙 지금 막 하고 있습니다. 애들 지금 이제 중간에 바다에서 막 뛰어내리는 애들도 있더라. 보니까.
와, 수영에서 여기까지 온다.
예. 어, 수영이가 막 겁나 바다에 많아, 애들. 옵니다. 왼쪽에.
게러드 최루탄 쏠 수 있으니까 이것도 뭐 쏠라면 쏘세요.
오케이.
와, 얘 밀려온다, 밀려온다.
야, 확실히 엠지, 엠지 다 놓으시고요. 이제부터 우리 개인 화기로 막아야 됩니다. 엠지들 탄이 없어요.
제발 뛰어다닌다.
야, 잡아라!
어, 잡아. 못 넘어오게 막아.
써라.
와, 해변가에 새카만 거 봐.
와, 저 겁나 잘 피하네.
죽어라!
누가 저놈 좀 잡아봐.
아, 근데 진짜 이 시대에 총 정말 안 맞는다.
어, 띵 소리는 뭐가 있어.
그 장전할 때 띵거리는 거 겁나 좋아. 어. 오케이. 예, 폭격이 좀 빨리 올 수 있답니다. 예, 본부에서 폭격이 좀 빨리 올 수 있대요.
그 왼쪽, 왼쪽 좀 많이 뚫려요. 왼쪽, 왼쪽.
오케이. 왼쪽으로, 왼쪽으로 더 배치해가 넘어가자.
아!
맞았다! 아구리 맞았다!
어, 어,
아구리 맞았다!
아, 존나 아파.
아구리 맞았다! 뒤로 못 나가라, 이거. 괜찮아, 이거? 오케이.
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나 지금, 아, 집, 집까지 나갔나봐.
<laughs> 오케이.
아! 안 되겠다. 저렇게 밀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화면 내놔라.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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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리 항공대가 왔다!
아니,
폭격기가 왔다! <laughs> 야, 떨어진다!
와,
이야!
와우, 대박.
야, 포격 개쌤! 이야. 오, 잡았어!
좋았다.
오! 나이스!
나이스.
자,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예, 잘 싸웠습니다.
아, 멋집니다.
예, 오늘 고생하셨고, 예, 그러면 다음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